천팔백오십팔 년에 뉴욕의 어떠한 평범한 가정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안타깝게도 어려서부터 소아마비를 앓아서 다리를 절었고 어, 시력도 극도로 나빠졌습니다. 거기에다가 천식까지 앓아서 바로 앞에 있는 촛불을 끌 수 없을 정도의 호흡 곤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까스로 생명을 연장하고 있던 그의 나이 열한 살 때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다고 그래요. 아들아, 네가 가진 장애는 장애가 아니란다. 네가 만약 전능하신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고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한다면 오히려 너의 장애로 모든 사람이 너를 주목할 것이고 너는 진실로 역사에 기적을 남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단다 라고 이야기해 줬다. 이 아이는 자라서 스물세 살에 뉴욕주를 대표하는 의원이 되었고 스물여덟 살에 뉴욕시장 선거에 출마했으며 얼마 후에는 뉴욕의 주지사가 되었고 부통령을 거쳐서 미국 역사의 가장 어두운 시절 미국을 일으키는 제이십육 대 대통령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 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죠. 이 사람이 미국의 제이십육 대 대통령 데오도르 루즈벨트 대통령입니다. 세상 속에서 거룩한 성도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아 사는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세상에게 속은 두 가지 불편한 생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우리의 능력은 우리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가에 의해 결정된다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세상의 기준이고 세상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가지려 합니다. 가진 것이 곧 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도 가져야 하고 권력도 가져야 됩니다. 더 많은 부동산을 가져야 되고 더 많은 학위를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안 된다면 구독자나 팔로워라도 가져야 됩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인데도 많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이 가진 것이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교회 안에도 이러한 생각이 들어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진 게 힘이다 라는 논리가 어느 순간부터 지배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돈이 많은 성도들, 직분을 가진 성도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교회에서 대접받으려 하고 힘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할 것이다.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이죠. 많이 맡겨진 자들에게는 많은 것을 책임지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는 어느 순간 멀리 사라진 게 아닌가 싶어요. 두 번째 불편한 생각은 상대적인 가치가 절대적 가치라고 믿는 겁니다. 조금 쉽게 얘기하면 우리는 자꾸 삶의 만족을 어디에서 찾으려 하려고 하냐면 남들과 비교하면서 찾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이 악하다라는 것은 자신의 항복, 자신의 행복을 자꾸 남들과 비교하면서 찾으려고 한다는 거죠. 저 사람보단 내가 더 갖고 있으니까. 저 사람보단 내가 형편이 좀 나으니까. 저 사람보단 내가 더 건강하니까. 저 사람보단 내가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 생각이 어느 순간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신앙도 비교합니다. 그 비교 속에서 자신의 만족을 찾아요. 저 사람보단 낫겠지. 내 신앙이 저 사람보단 더 낫겠지. 저 사람보단 내가 더 열심히 하겠지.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을 통해 행복을 찾으려고 그럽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그렇게 비교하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은 세상에 너무도 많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은 세상에 너무도 많아요. 예. 예. 제가 참 교만했거든요. 그러니까 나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너무 많아요. F 맞아보고 이러면 정신 차립니다. 비교하다 보면 끝도 없어요. 우리보다 더 많은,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배경, 더 좋은 등급과 더 많은 것들을 갖추고 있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나보다 더 잘난 사람, 나보다 더 많은 사람 어마어마해요. 그리스도인들의 행복은 비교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외에는 우리의 행복이 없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오병이어라 불리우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갖고 있는 이 불편한 생각들을 철저하게 깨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을 향해 얼마나 갖고 있느냐는 그들의 절대적인 힘과 능력이 될 수 없음을 보여주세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항상 이 오병이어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며 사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오병이어의 삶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은혜를 어떻게 경험하며 살 수 있을까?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의 계획 속에 반드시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계획 속에, 우리 하루의 계획 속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반드시 누가 계셔야 되냐면 예수님 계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라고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제자들의 상황 판단이에요. 제자들이 어떤 판단을 하냐면 공간적으로 판단하고 시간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이냐면 지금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빈들이에요. 시간적으로 어떤 시간이냐면 해가 저물어가 깜깜해지는 때입니다. 오늘날 우리처럼 형광등이 있거나 전기가 들어오는 시대가 아니죠. 해지면 한 치 앞도 안 보여요. 그래서 이들의 계획은 어떻게 나옵니까? 삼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를 무리를 보내어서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라고 이들의 계획을 밝힙니다. 그들이 판단한 시간적인 공간적인 판단에 근거해서 그들의 계획을 예수님께 내려놔요. 이 계획은 어찌 보면 매우 타당합니다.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빈들이고 날도 어두워져 가요. 사람들이 각 마을로 가서 어, 먹을 것을 사 먹는 게 매우 합리적이고 타당해 보입니다. 그때 삼십칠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제자들이 바로 이렇게 답합니다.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이 병행구절이 요한복음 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병행구절인 요한복음 육 장에 가면 이 계산적인 대답을 했던 제자의 이름이 빌립이라고 등장합니다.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가장 수학적으로 뛰어났던 사람이 빌립이었나 봐요. 전형적인 우리 시대의 이과생인 거죠. 잘 아는 겁니다. 어, 빌립이 한번 쭉 훑어보고 바로 계산해 냅니다. 이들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그곳에 모인 숫자를 대략적으로 보고 한 사람이 먹으려면 어느 정도의 돈이 드는지를 계산하고 그 전체가 먹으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 한 사람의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니까 이백 일치의 일당이 필요합니다. 돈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에겐 이 돈이 없습니다. 우리 이 돈이 없어요. 우리는 이백 데나리온이 없습니다. 그러니 각 마을로 보내서 각자 가진 돈으로 사 먹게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맞는 말이죠. 빌립으로 대표되는 제자들의 계산과 계획은 정확하고 치밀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그 계산 속에 빠진 게 있습니다. 한 사람이 빠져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상황을 판단하고 그 상황에 맞춰서 바른 계획을 내려놓았지만 그 계획 속에서는 적어도 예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의 존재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오병이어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싶고 이 오병이어의 은혜를 꿈꾸며 살지만 우리가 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건 우리의 철저하고도 바른 계획 속에 항상 누가 빠져 계시냐면 예수님이 빠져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늘 우리의 계획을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것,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하고 우리의 경험상 이게 최고의 계획이라고 먼저 내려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과 제자들은 계산이 마친 뒤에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들지만 예수님께서 주님이 함께 계시기에 주님이 원하시면 이 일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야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그 누구보다 똑똑할 수 있어요. 좋은 학벌과 좋은 지능, 또 좋은 인생의 플랜들을 계획하고 잘 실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나의 인생의 계획 속에 예수님이 계신가? 나의 매일의 삶 속에 나의 하루를 계획함에 있어 예수님이 정말 최우선이 되고 계시는가? 그분은 나의 계획 속에 정말 동행하고 계시는가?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우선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지 한번 이 시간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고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에요. 지식도 경험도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분을 우리의 인생의 계획에 모셔오십시오. 가장 최우선에 두십시오. 무언가를 생각하고 계획하기 전에 항상 주님께 물으시고 그 주님을 가장 앞세우십시오. 그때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일들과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그 은혜를 구하며 걸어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건 무엇이냐면 우리의 매일의 삶이 이 오병이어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얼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손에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얼마가 있는가가 아니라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는가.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이에요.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병행구절인 요한복음 육 장 팔 절과 구 절에 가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하는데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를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안드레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을 잘 보시면 이 이야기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저의 이야기만일 수도 있어요. 주님, 이거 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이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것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나 형편을 바라보고 이것이 뭐가 되겠냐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이것 가지고 뭐가 되겠는가? 하나님, 이거 갖다 어디다 써요? 하나님, 이 정도 가지고 어디다 써요? 하나님, 이걸 가지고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늘 우리의 없음을 불평하고 한탄합니다. 그것 가지고 능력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정도 가지고는 어떠한 능력도 나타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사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십니다. 이 사십일 절의 앞부분을 그림으로 잘 한번 그려보시면 그런 그림이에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안드레가 얘기하겠죠. 예수님, 이거 가지고 어디다 씁니까? 이거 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수님 아무 말 없이 그 떡 다섯 개와 물고기를 당신의 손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안드레는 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겠냐라고 예수님께 묻지만 예수님은 다른 말 없이 그 떡과 물고기를 취하셔서 당신의 손에 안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은혜는 우리가 얼마나 갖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는가, 누구의 손 안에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그냥 그 아이의 손에 있었다면 그냥 그건 그 아이의 도시락이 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의 손에 들어갔을 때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음이 있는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부족함들은 다 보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우리의 연약함 다 알죠. 남들보다 조금 떨어지는 능력들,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과 배경이 남들보다 조금 모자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마저도 우리 주님은 가져가셔서 그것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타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 손에, 내 손에 있는 것들의 작음을 보시면 안 됩니다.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겠는가? 내 자신의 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부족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을 보는 것. 그것을 사용하시려고 취하시는 주님의 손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 속에 오병이어의 은혜는 펼쳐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마나 갖고 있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군대는 삼백십팔 명이었고 기드온의 용사는 고작 삼백 명이었습니다. 엘리야와 함께하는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천 명이 남아있었고 예수님의 사도들은 열두 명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오천 명을 먹인 것은 고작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얼마나 있는가 중요하지 않아요. 진정 중요한 것은 그 얼마 되지 않는 것도 주님 손에 올려드릴 수 있겠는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한참 모자른 나이지만 그런 나라도 주님 손에 올려드릴 수 있겠는가. 그런 나라도 취하셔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살려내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의 손에 기꺼이 나를 내어드릴 수 있겠는가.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주님의 손을 바라보십시오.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좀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조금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주님의 손에 올려지기만 하면 됩니다. 기꺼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오병이어를 경험하는 사는, 경험하며 사는 삶의 비밀은 어디에 있냐면 감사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의 초반부를 다시 봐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취하신 다음에 가장 먼저 하신 것은 무엇이었냐면 축사, 곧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주석가 바클레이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의 내용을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이 장면은 유대인들의 모든 가정에서 행해졌던, 식사 전에 행해졌던 통상적인 감사의 기도의 모습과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마치 이 오천 명에 둘러앉은 남자들만, 오천 명이 넘는 또 여자와 아이들도 있겠죠. 이 수많은 사람들이 마치 예수님께서는 한 상에 둘러앉은 한 식구들처럼 모아놓고 예수님은 거기에서 가장의 역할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눈앞에 있는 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인가 전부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예수님은 마치 이 기도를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그들에게 충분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통상적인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감사의 기도는 무엇을 우리에게 나타내냐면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분명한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기도가 필요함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둘러앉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먹이실 거라는 분명한 믿음으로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나간 일, 이미 지난 일, 이미 베풀어진 것에 대해서는 감사 잘합니다. 당연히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마땅히 돌려드려야 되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와 감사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부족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의 정의를 이렇게 내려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항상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믿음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지금의 현실의 부족함, 지금 현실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내일 어떻게 바꾸실 것인가에 대한 소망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선 감사의 기도들이, 감사의 제목들이 하나님께 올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언제부터 감사를 잃어가셨습니까? 그냥 입버릇처럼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벅찬 감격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제사는 언제부터 사그라드셨습니까? 안드레처럼 우리에게 뭐 얼마나 되겠냐는 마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우리의 불만족으로 삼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 속에 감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도리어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보고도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우리는 부족하나, 비록 우리는 연약하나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왜? 우리의 오늘이 부족해도 우리의 내일을 누가 바꾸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일을 바꾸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그 연약함과 부족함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우리의 내일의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향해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지나간 일, 베풀어진 일 마땅히 감사해야 하죠. 그러나 우리의 내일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감사를 온전히 회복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오병이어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오병이어의 은혜를 계속 누리며 경험하며 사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삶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삶이 아닙니다. 오천 명, 수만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모습처럼 함께 나누며 베푸는 삶이고 우리 주위의 이웃들을 살려내는 삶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주님의 손에 우리의 연약함마저 올려드리고 우리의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가진 것에 낙심하지 말고 주님의 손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주님의 손에 우리의 연약함마저 온전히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믿음의 눈으로 감사함으로 그 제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 일하십니다. 그때 우리 주님 우리의 삶에 오병이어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한 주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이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하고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오병이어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복된 한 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